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여러분들 제가 어제 공지를 올렸었는데요. 7월 2일 글로벌 동시 출시된 MechaBREAK 게임이고요. 그래서 이거를 소개해드리기 전에 영상 먼저 여러분들과 함께 좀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 이야. 오! 엄청 화려해. 아니, 그래픽 너무 좋은데요? 오! 와, 공격하는 모습인가봐. 와, 커스텀! 오! 누나. 아유, 아니, 몸매가. 와, 너무 화려하고 엄청 화려하고 뭐 이렇게 막 하는데 이거를 제가 할 수 있는지가 약간 의문이라 가지고 좀 빨리 해보고 싶긴 해요. 근데 그래픽이 완전 난 이런 게임 처음 막 걱정된다고? 야, 내가 보여줄게. 깨말못도 할 수 있다는 거를 <laughs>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MechaBREAK 게임은 현존하는 메카 게임들이 여러 개 있는데 그 중에서도 역대급 타격감을 엄청나게 중요시하게 생각하는 이제 차세대 메카 게임이면서 기체나 이제 파일럿까지 여러분들이 커스터마이징을 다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팔! 이것도 색깔을 바꿔가지고 커스텀을 할 수 있고요. 이거 메인 무기 색깔도 이렇게 바꿀 수 있어. 내가 좋아하는 느낌으로 이렇게 바꿀 수 있고, 그리고 파일럿 스타일 조정에 들어가면 얼굴 형태, 이렇게 눈나? 봐봐요. 이렇게. 이것도 가능해요. 이런 세세함, 섬세함, 얼굴이랑 이런 몸매, 동공 색깔이랑 머리카락, 얼굴 줄이고 턱 깎고, 가능하니까 여러분들 커스터마이징 할 수 있다. 그리고 이거는 지상파도 있고요, 공중전도 있고요, 좀 다양한 매치로 액션 전투 좀 쾌감도 있고 3대3 그리고 6대6, PVP 이렇게 좀 나눠져 있어요. 다양한 매치를 통해 가지고 여러분들이 게임을 즐기실 수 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다운로드 링크로 하셔가지고 많은 관심도 좀 부탁드리고 좀 즐기셨으면 좋겠어요. 새로운 게임은 늘 먼저 시작하는 자가 또 많은 걸 누릴 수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저랑 같이. 자, 그리고 이제 오늘은 플랫폼 대전이 열리는 날입니다. 숲에서는 도현님하고 저랑 할 거고, 치지직에서는 명호님하고 채연찍님 이렇게 하고 저희 시청자분들이 이렇게 같이 해서 대전을 해볼 건데요.
<laughs> 아, 삐삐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삐삐님.
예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 들어가고 있습니다.
아니, 잠깐만.
네.
아, 네네.
너네 시청자 형님들 왜 이렇게 고인물 냄새 나냐?
아, 우리 방 분들이, 아니, 이게 잘하는 분들이 좀 많아, 보면은.
아니, 명훈아! 나 꺾여 이러면!
형 꺾으라고 데리고 온 거예요. <laughs> 아니, 왜 안 구해오셨어요?
아,
저희 이렇게 구해왔는데.
예! 누가 구하지 말라고 했습니까?
네.
저희는 이제 새로운 유저들과 함께 그렇게 하려고 저희 유저를 끌어왔어요.
아,
새로운 뉴비 유저들.
그쵸. 즐겁게 해야죠.
네.
저희도 오늘 너무 즐거울 것 같아요, 일단.
아, <laughs> 참. 어이가 없네.
재밌겠다.
아, 참.
최선을 다하겠지만 이긴다고 보장은 못하겠네요.
네. 아, 해줘.
아, 어우.
도현님은 어떤 걸로 하실 거예요?
예! 스텔라리스! 스텔라리스!
전 뭐 하죠?
뭐 정해놓은 거 있으세요?
방어를 해야겠습니다. 저는 약하니깐요.
초대형 방어기는 이미 있어요.
그러면은 <laughs>
경형 저격기.
어떠세요?
저격하세요.
저격하겠습니다.
Ready.
액션. Go go!
Narukami! Let's do this!
오.
오, 뭐야?
Narukami, moving in to provide cover.
오.
일로 와.
Objective: dismantle Corite extractors.
우와.
오, 우와, 우와, 우와. 오!
Corite extractor deploys in 10 seconds.
오! 아야야야!
안 맞네?
Corite extractor deployed. Energy low.
면상 잡어.
Extractor dismantled by enemy.
땅, 땅, 땅. 땅.
야, 야! 와, 이거 타격감이 너무 좋은데?
명훈아.
으악! 으악!
죽자!
화이팅!
First kill.
화이팅!
아예?
다시 갑니다!
멸망했어요, 저희 팀.
예, 다시 가고 있어요.
Narukami.
어디 있는 거지?
Corite extractor deployed. Tricera! Holding down the front. Corite extractor dismantled. Energy low.
땅. 일단 하면 컷!
Assist insufficient.
오, nice! 너무 잘한다! 와, 저도 열심히 때리고 있어요.
Aquila, ready to provide.
나 죽었다. 아닌가? 안 죽었다.
Sky Raider here.
피했다.
The sky is ours.
오.
Enemy down.
피해, 피해.
오! 자, 다시 갑니다.
안 돼!
<laughs>
Extractor deploys in 10.
으악!
Fire from front.
우와!
Warning, warning, warning. 피는 어디서 회복한? 피는.
아니, 저기 멀리서 레이저 쏘는 사람 있는데 딸깍챔. 와!
와!
Enemy down.
나랑 같은 챔이라고?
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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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슥.
Tricera, holding down the front.
그래? 오, 오, 오.
어?
<laughs>
Defeat.
첫눈 0대 8이요?
아니, 도현님, 저도 총을 쏘긴 쐈는데요. 이게 안 돼요, 안 돼요. <laughs> 뭐, 이렇게, 한 판 더?
한 판 더.
한 판 더? Let's go, let's go.
한 판 더 해야 돼. 아, 근데 kill은 많이 했는데.
아니, kill을 했어요?
목표를 kill을 많이 했어요. 저 한 4kill 했나?
저는 맞추기는 많이 맞췄습니다.
나루카미로 간다 이번에. 와, 몸매.
팔콘으로 가야겠다.
Falcon, ready to strike.
팔콘 난이도 빡이라는데요?
팔콘 했는데요?
Pilot proceeding on board.
즐겨보겠습니다.
딜량 체크하겠습니다, 삐삐님.
<laughs> Let's go!
와, 근데 이거 멋있다. 출격 준비하는 거.
그니까요.
저 이런 메카물을 겁나 좋아해서.
아, 진짜? 그럼 좋아하시겠네.
네.
Objective.
저기 뭐 있다.
Activate signal consoles and guide to
코드 기어스.
뭐야!
destination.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어디서 왔어?
도현님 괜찮아요? <laughs> 뭐야, 보호막.
<laughs>
살려주세요! <laughs> 살려주세요!
뭐 존나 보여? 뭐 존나 어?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어딨어?
Kanaka, moving in to fix our strikers up.
우와, 우와, 우와,
Tricera, holding down the front.
피해, 피해. 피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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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했어.
Welcome. Ready to pick off some stragglers.
피했어, 피했어! 오.
Fire from front. Lumine, locking into
아!
<laughs>
harass enemy defense. Tricera, holding down the front. Lumine, locking into harass enemy defense.
왜 이렇게 약해? 안 죽어.
Oh yeah!
Enemy down.
태연지 컷! 어?
Defeat.
와, 30대 100? 뭐야?
그래도 30점 밀었다 우리.
인정. 저 그래도 1kill 했습니다.
박삐삐 2만 딜 넣었어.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아, 근데 아쉽네요. 계속 성장해가고 있었는데. 아, 참.
아이, 수고하셨습니다.
아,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어요.
재밌게 잘 즐겼습니다. 다음에 또 봐요. 저희 플랫폼 내전하러 가겠습니다.
<laughs>
플랫폼 내전.
아, 예, 알겠습니다.
아, 네.
네,
네, 너무 고생하셨습니다.
아이고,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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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진짜 승부다.
진짜 승부라니요. <laughs> 저한테
여기가 진짜 승부처야. 여기서 지면 지는 거다.
뭐라. 아니, 저랑요? 저랑 하는데?
네!
저 아까 2만 딜 넣었는데요.
자랑이십니다!
<laughs> 오, 오케이! Let's go!
Panther! Ambush! Optical camo drone will
됐지?
우리 도현이 어딨지?
offline. Fire control system enemy units and claim victory.
<laughs> 저희 healer 2명이라는데요? 아, 장난하나?
<laughs> 절대 안 죽겠네.
그럼 나만 <laughs> 딜해야 되잖아? 어?
가자, 가자. 앞에 있다.
Weapon not ready.
얘들아, 얘들아, 나 살려! 나 살려! 나 살려!
Shield.
나 살려!
공격 모드가 있긴 해.
야, 이거 공격 모드가, 이거 뭐야? 이거.
됐어, 됐어, 됐어.
야, 이거 공격이 안 돼, 얘들아! 이거 공격이 안 돼! 이거 공격이 안 돼, 이거 뭐야? 이거 어떡해?
죽여. 팬서 죽여.
Weapon not ready.
야야, 트리케라 잉크 뭐야 이거.
Lumine. Weapon not ready. Energy low.
<laughs>
절대 안 죽죠?
Locking in.
아니, 왜 안 죽어?
Insufficient engine up.
왜 안 죽지?
좀 계속 heal 중. 와, 탱크 박아놓고 계속 여기다 heal 주는
Casualties exceed 50.
아니 이거
거야.
Enemy down.
<laughs>
숨을 못 쉬죠 그냥?
Deployment.
아니 이거 공격이 안 돼요.
숨을 못 쉬어요?
Diving into
<laughs>
웃지 마요.
optical camo drone will
나를 안 무네 나를. 어? 나를 안 무면 평생 못 죽여 이 탱크를.
<laughs> 아, 진짜 짜증나.
engine output.
그냥 평생 탱크가 안 부서져요.
아, 그만 그만. <laughs> 아, 무서워.
응, 안 돼요.
Unavailable.
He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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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al,
The sky
어?
heal.
is ours.
아무리 그래.
Enemy
<laughs>
아, 뭐야, 언제 끝났어?
defeat.
아니, 나 방금 무기 장착했는데 끝났어. 여러분들, 저 같은 깨말못도 이렇게 하다 보면 성장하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일단은 게임이 역할이 다양해가지고 좀 재밌네요. 근데 역할마다 또 그 경형, 중형, 대형까지 나눠져 있어가지고 너무 재밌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저희가 게임을 다 해봤는데 아쉬운 건 한 가지 있습니다. 제 게임 실력. 그거 말고는 아쉬운 게 단 한 개도 없었고요. 연습을 좀 하면은 괜찮을 것 같아요. 제가 너무 <laughs> 부끄럽기 짝이 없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공식 라운지에서 다양한 이벤트를 좀 많이 많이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 들어오시면은 뭐 이것저것 만감부 부탁드립니다. 네, 그래서 오늘 차세대 mechanic 게임인 MechaBREAK를 플레이 해봤는데요. 어떻게 좀 보는 여러분들은 좀 재미있으셨나요, 여러분들? 그리고 보여드린 것처럼 다양한 인원들과 매치도 이렇게 3대3, 6대6 이렇게 해가지고 가능하니까 친구분들과 즐기셔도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링크 참여하셔가지고 이벤트 꼭 받아가시고, 그리고 다운로드 많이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저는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드리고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MechaBREAK 사랑해주세요. 안녕. 아, 아쉽다. 너무 못했어. 아, 진짜, <laughs> 이거까지 보시려나?